아, 충청북도 지부장 정재헌입니다. 결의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삽천리 금수강산이 산업화의 물결에 땅과 공기 오염으로 피폐해져 오다 보니 코로나의 세상에 온 지구촌이 힘들어서 아우성치는 이십일 세기 대안은 유기농의 사람이 되어 유기농 세상을 만들어가야 된다고 본다. 이에 전국의 금화규협회 회원들이 합심하고 단결하여 미래의 건강에 우수한 금화규 식물을 유기농업의 대체작물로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저탄소 시대, 고령화 시대에 건강이 우선되는 현실에 부응하는 동기로 삼아 발전하는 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인류의 생명과 환경 및 자연 생태계를 물려받은 그대로 되살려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물려주도록 다 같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간다. 둘, 우리는 유기농업 재배가 용이한 금화규를 유기물 순환농법을 실천하여 선도적이고 우수한 금화규 생산으로 산업발전의 선도적인 금화규의 농업인이 된다. 셋, 우리는 안심하고 먹고 이용할 수 있는 금화규 생산과 유통, 소비 활성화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한다. 넷, 금화규의 꽃이 안전식품이나 식약처에는 옛 조례나 법령으로 인한 미등재로 인해 생산자, 소비자, 산업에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바 이십일 세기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식약처에 꽃도 식품으로 등재시켜 경쟁력을 높여주길 전국의 백천백여 명이 금화규 꽃 어, 식용화 등재에 서명한 모든 분들이 열의와 소망을 담아 강력히 등재를 촉구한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사단법인 한국금화규협회 워크샵 대회 참가자 대표 정재헌 이상입니다.